안녕하세요, 미니라떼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핑쿠키를 저희 아빠께서 사줘가지고요. 부산에 출장을 갔다 오셨다가 가루쿡이 있다고 해서 하셔서 코나푼 가루쿡 있다고 하셔서 두 개를 구입해 왔는데 제가 미리 뜯어봐가지고 테이프가 많죠? 네. 우선은 요거는 이건 안 뜯어봤어요. 쿠루쿠루 다코야키인데 여기 팝핀쿠키나 적혀있는데 여기에 팝핀쿠키, 아 진짜 죄송해요. 쿠루쿠루 팝핀쿠킨 쿠루쿠루 다코야키자요. 여기 만드는 법까지 다 나와 있어요. 이거는 불량식품 신고는 국번호 C1399. 네, 여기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요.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구루구루 다코야키고요. 이건 안에 거 보여드릴 수 있어요. 네, 한번 뜯어봅시다. 여기 테이프, 아, 안 보이시죠? 여기 테이프를 뜯어주셔야 되는데, 아, 참. 제가 받쳐놓고 있어서 어디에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한 개 뜯어줬어요.
이거 안 돼.
이건 붙여놓고 아무데나 이건 제가 뜯을게요. 안 뜯기기 때문에 잘. 이것도 어디인가 떼서 그냥 붙여놓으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뜯겼는데 한번 우르르샤 이거 한번 해봤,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지금 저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할머니 집에서 제가 그 편 찍을 건데, 우선은 안 보여드려야 되죠. 그 다음에 우선은 이렇게 껍질을 뜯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껍질도 제가 먼저 뜯어버렸어요. 우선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모르겠고요. 잘 <laughs> 일본어를 몰라요, 제가. 이거 필요한 건가 본데요. 여기 이렇게 만들면 된다고, 죄송해요. 이렇게 만들면 된다고 적혀 있는데, 다음에 여기 보면 촛불 만드는 게 있어요. 거꾸로 했죠? 아, 제가 거꾸로 했죠? 촛불 만드는 게 있어요. 잘 보시면.
이거 어떻게 가?
그 다음에 이거 테이프, 아, 잠시만요. 테이프로 해서 만드는 건데 일본어라 가지고 이것도 잘 모르겠고요. 초점이 안 맞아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초점이 안 맞는데 어쨌든 네, 이렇게 했고요.
네, 어쨌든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제 맞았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불이 보이죠? 네, 우선은 첫 번째 숟가락이에요. 이건 섞는 거죠. 이거는 네루네루네에 많이 들어있고요. 구미찌레다 포크예요. 다음엔 이거는 생크림 가루인데 한번 이렇게 해보면 뿌득뿌득 소리가 나는데 잠시만요. 잘 들어보세요. 잠시만요. 다시 해드릴게요. 모르는 분들. 들려요? 네. 이렇게 뿌득뿌득 뭐 그런 소리가 나고요. 이건 생크림이었고요. 여기 생크림한테 적혀있는 것 같아요. 오빠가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엔 이건 케이크 가루죠. 여기에 있는 케이크 그 빵처럼 돼 있는 가루죠. 케이크 가루예요. 다음에 요거는 뿌린 그 짜주머니로 짜는 건데 짜주머니 보여드릴게요. 이거 짜주머니인데 미니어처 용도로 사용해도 되는데 이거 한번 쓴 거라서 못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있어요. 네, 요거는 딸기 잼 같은 건데 여기 딸기잼 같은 거 보이세요? 이거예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딸기잼 가루, 딸기잼 가루, 다음에 스푼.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 작은 그건가? 이거 뭐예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작은 그 케이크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데코 그런 건데 보여드릴게요. 여기 데코 그런 거 있잖아. 이제는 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쪽에 이렇게 치워놓고, 네, 요건 틀인데 아직 안 잘랐어요. 틀은 우선 여기 딸기잼 하는 것과 여기 케이크 하는 것과 여기 물병이 있습니다. 네, 다시 넣어줍니다. 이거 넣어줘야지 만들 수 있으니까. 네, 넣어줍니다. 근데 만들 때는 뭔가 떨리는데 이건 진짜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한번 그때 봤는데 네, 어쨌든 맛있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맛없다는 사람도 물론 있었지만 근데 가루쿡은 뭐 가루를 오래 섞어야 돼요. 진짜 오래 섞어요. 제가 이때 동안 가루쿡 한 번 더 찍었잖아요. 가루쿡 한 번 찍었는가? 내가 혹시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넣어주는데 여기 넣어줘요. 다시 넣어줘요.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다시 원래 있었던 테이프를 붙였는데 입니다. 원래 있었던 테이프를. 아, 근데 네루네루네는 맛있어요. 맛있어요. 무엇보다 맛있고요. 다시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요건 케이크 야상이었고요. 요거는 쿠루쿠루 쿠루쿠루 타코야끼예요. 쿠루쿠루 타코야끼예요. 이거는 아시죠? 잘. 여기에 설명서예요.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만드는 법도 다 나와있는데 잠시만요. 이거는 못 뜯어서 보여드리고요. 왜냐면 다시 보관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만드는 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루쿡 후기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엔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빠이.